정착을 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하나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너무 아름다운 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해주셨는데 먼저 한 분 한 분 소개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 입촉된 슈퍼 독립본부 에이스 지점 윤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사 년도 구월에 입촉돼서 지금 현재 삼 차월된 시그니처 김수림 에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중간 입촉한 제사 차월된 서울본부 프리미어 지점 손예서 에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세 분의 소개를 들어봤는데 제가 그 전에 이력을 좀 한번 훑어봤거든요. 근데 세 분의 이력이 굉장히 독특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어떤 계기로 에프씨 잡을 선택을 하게 되셨는지 너무 궁금해서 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예서 에프씨님은 전직 영어 강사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에프씨 잡을 선택을 하게 되셨어요?
네. 어, 유아 영어나 성년 영어를 떠나서 이제 어, 성인의 그런 자격증 과정, 이런 강의도 같이 했었었던 걸 병행하면서 십칠 년이 넘도록 영어 강의를 했었어요.
네. 아. 네.
이렇게 안식년을 갖기 위해서 쉬는 도중에 뭐 친구의 권유로 보험 교육을 한번 받아보지 않을래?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너무 제가 궁금했던, 그동안 궁금했던 게 막 해소가 되는 거예요.
네.
교육을 듣는데.
아.
그래서 아, 이거다. 내가 이거를 하면, 어, 내 만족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뭐 돈을 벌고 타인을 위하고 이런 걸 떠나서 저의 만족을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은 이렇게 입사를 했는데 어, 제 생각대로 너무 만족하면서 잘 하게 되고 있고, 네, 그렇게 해서 잡 체인지가 됐습니다.
네. 네. 또 행복한 인생을 또 새롭게 시작을 하셨다고 하니까 굉장히 또 보기에도 좋고 축하드리는 마음이고, 자, 그러면은 윤희용 에프씨님께서는 이제 미스코리아 출신이시라고 어떻게 미스코리아에서 또 에프씨 잡을 선택을 하게 되셨는지 들어볼까요?
인생 행복하게
미스코리아를 통해서 좀 다양한 직업군을 좀 찾고 있는 와중에 이 신한라이프의 면접을 보게 되었고, 제가 사실 전 직장이 이제 아나운서인데 열심히 하는 거에 비해서 좀 급여적인 부분이 만족스럽지 못했어요.
오. 네.
하지만 이 신한라이프의 이제 직무 설명을 들어보고 열심히 하는 것만큼 성과를 줄 수 있다는 그런 메리트가 저에겐 좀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가면 갈수록 또 더 큰 만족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김수림 에프씨님께서는 심리상담사라고 들었습니다.
네.
어떻게 또 에프씨잡을 선택을 하게 되셨을까요?
심리 상담사이기도 하지만 그 이전에 가수 생활도 했고요. 그리고 네, 연극 배우로도 활동을 했고요.
오. 와.
어, 그리고 나서는 상담을 또 오랫동안 하면서 대학 교수로 심리상담학 박사이기도 하고요.
<gasps> 와.
네, 그래서 활동을 좀 활발하게 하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왜 그런 네가 여기로 와 있느냐? 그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했던 모든 일들이 다 제가 하고 싶다고 해서만 할 수 있는 일들은 아니었던 거예요.
그쵸.
네. 근데 우리는 지금 백 세 시대, 백삼십 대 시대를 살아가면서 앞으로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에도 내가 하는 만큼 소득을 벌 수 있는 일이 있어야 된다라고 우리는 모두가 필요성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뭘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저는 지인에게 recruiting을 온 게 아니에요.
네. 어.
저, 제가 고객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집으로 오셨어요.
아.
그분이, 저희 팀장님이 오셨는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성격이 일단 찍어 먹어봐야 아는 스타일이어서 그래, 돈도 많이 번대. 그리고 내가 하는 만큼 벌 수 있고, 그리고 또 내가 하고 있는 심리라는 잡이 있잖아요. 이것과 과히 다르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상담이라는 설계를 한다면 마음의 사-, 설계, 이거는 건강과 삶의 설계를 하잖아요. 이것이 접목하면 가치 있는 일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전에 가지고 계시던 직업이 이 지금 에프씨라는 활동을 하면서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궁금한데 한번 차례대로 들어볼까요?
제가 하던 일들 자체가 남들 앞에 서고 남들을 만나고 그들의 고충을 들어주고 하고 또 더불어 나아가서 그분들이 필요한 것을 늘 제안해주고 방향을 설정해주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일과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것을 알았고요. 그래서 제안을 할 때도 단순하게 이 상품이 좋아서 이래가 아니라 이것이 너에게 어떠한 삶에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것이 너에게 얼마만큼 크게 작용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 조금 더 신뢰를 하고 조금 더 나에 대한 신뢰도 갖고 본인이 선택한 상품을 자신 있게 선택을 할 수 있더라라는 것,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어.
어, 저는 강사로서 활동하면서 여러 사람들에게 말을 하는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어, 직업적인 일로 이제 해왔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어, 누군가에게 말을 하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전달하는 게 어렵지 않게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 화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되게 어, 도움이 많이 됐고요. 상담적인 업무, 그다음에 타인과 이렇게 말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고 연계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제 신인 에프씨로서 정착을 하는데 세 분께서 이런 많은 이제 메리트를 가지고 원동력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 원동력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도 한번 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확신인 것 같아요.
확신.
네, 제가 이 일을 교육을 받는 중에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이 신입, 음, 교육생들이 고민하실 거예요.
네.
이 교육을 들으면서 굉장히 확신을 얻었는데, 어, 그게 원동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가족은 어차피 저를 위해서 들어줄 것 같기 때문에 새로운 저의 첫 의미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조금 잘 아는 사장님께 가서 말씀드렸어요. 사장님, 저의 첫 고객이 돼주시겠습니까?
어.
네, 그렇게 해서 백만 원짜리 돌봄종을 받아서 네.
네. 와.
<laughs> 그래서 그 달에도 굉장히 높은 성과를 올리고 그러다 보니 저의 확신이 터지더라고요. 이게 부모님의 확신이 되고 저의 신랑의 확신이 되고 가족의 확신이 되면서 전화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일 차월, 이 차월, 삼 차월 지나가면서 네, 본부 삼 등까지 해서 네, 본부장님과 식사도 하고 상장도 받고 그래서 매달 시상에서 시상 소감도 발표하고 이런 확신들이 저의 원동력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gasps> 와. 어머, 어머, 어머. 지금 열정 그리고 확신, 이 원동력의 힘이 이렇게 또 다 전파가 되는 것 같아요. 너무나도 지금 잘하고 계시지만 또 좋은 정착을 위해서는 이 활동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습니다. 활동 관리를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한데 윤희영 에프씨님께서는 벌써 쓰리 더블유를 도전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먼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인풀은 언젠간 좀 떨어지기 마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지인뿐만 아니라 지인의 지인이라든지 소개를 좀 많이 요청을 하는 편이고요. 또 그래서 모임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제가 모임을 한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조금 활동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와. 모임이 여덟 개에서 열 개면 한 달 동안 <laughs> 쉬는 날이 없으시겠네요.
네. 네, 정말 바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와, 이제 제가 어떤 상품을 주로 판매하시나 하고 좀 들여다봤거든요. 이 컨설팅 포인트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 궁금했는데 손예수 에프씨님께서는 자녀 계약을 많이 하시는 걸로 나와 있더라고요.
어, 전 상품을 많이 판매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전 상품에 원 플러스 원 아이 치아보험이 있으면 그래도 우리 연금보험은 좀 들으면 어떨까? 저희 막내 아이가 열 살이거든요. 그러면 저희 플랜에 보면 십 세 기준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십 년 납을 했을 때 그걸 우선 우리가 받는 거야. <laughs> 이러면서, 어, 우선 그런 아이들 보험, 그리고 어른들은, 어, 어른들 건강보험, 그 다음에 어, 뭐 저희 남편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심혈관 질환이 요새 많잖아요. 그럼 놀라 원더종이나 이런 거에 또 저축보험, 우리 노후도 준비해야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결론은 두 개. 그러면 물어봐요. 둘 중에 뭐를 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무슨 소리야?
둘 다 해야지.
둘 다 해야지. <laughs> 네, 그렇게 해서 꼭 계약이 하나만 들어가는 경우는 많이 없고요. 치매보험의 간병 요양까지 뇌심까지 새로 나온 거 다 해서 저는 무조건 굉장히 많은 끝나지 않아요.
한 개만으로는 끝나지 않는다.
네, 끝나지 않고 여러 가지 <laughs> 한 고객이 여러 계약을 좀 하는 편입니다.
네. 그 상담 스킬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우리가 고객을 만날 때 고객들은 나의 이야기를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리고 내 이야기를 환영합니다 하면서 듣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이 사람한테 넘어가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빨리 끝내고 보낼까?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내가 이 고객이 원하는 그 질문에 대한 니즈에 대해서 파고들어서 정확하게 빠른 시간에 얘기를 하고 나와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이분이 가지고 있는 이 보험, 디 보험들이 어떤 목적과 어떤 니즈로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떤 마음으로 이것을 들고 있었으며 어떤 걸 원하는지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되는 시간은 가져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 분석을 철저하게 하고 고객을 만나면 고객이 빨리 끝내려고 하거나 중간에 얘기하다 끊거나 할 때도 내가 정확하게 이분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할 수 있겠더라. 그래서 그, 그 시간은 반드시 우리가 필요하다. 그거는 반드시 준비를 해야겠다. 라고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공감과 경청 스킬을 좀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네.
사실 상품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너무 잘 만들었기 때문에 이 상품을 설명하는 거는 사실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이- 이분께서 닫힌 귀로 듣고 있다면 이 상담을 끝난 후에도 남는 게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 열린 귀를 만들려면 이분의 뭐 니즈 파악을 하기 위해서 좀 공감도 해주, 해드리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경제 상식이라든지 이분께서 관심도가 어떤 게 있으신지, 요즘은 뭐 저축은 하시고 계시는지 이런 좀 파악을 조금 먼저 하고 공감, 경청의 시간을 먼저 한 삼십 분 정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원하는 상품을, 아, 고객님께서 이런 상품이 필요하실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러면서 제안을 좀 드리는 편인 것 같습니다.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궁금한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어떻게 가망 고객을 발굴하고 계신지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사실 저는 가망 고객을 가장 많이 만들 수 있는 방법이 활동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여기 계신 분들도 제 가망 고객이긴 하지만, 어, 이분들께서 똑같은 설계사가 있었을 때 선택을 할 수 있는 기준이 저는 친밀도라고 생각을 해요. 많이 접촉하고 많이 만났을 때 그 사람에게 좀 더 마음이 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모임도 많이 만들고 뭐 지인 소개라든지 뭐 디비를 구매한다든지 좀 다양한 방법을 좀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활동량을 조금 감당을 하려면 보통 저는 저녁 열 시 전에는 집에 잘 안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럼 하루에 보통 약속이 몇 번이나 있으세요?
어, 보통 사실 평균적으로는 어, 두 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있지만 그 외에 제가 잡고 뭐 약속이 없다고 해도 전화를 해서 어디야? 뭐 친구랑 같이 있어 이렇게 하면은 네, 약속을 잡아서 열 시 전에는 무조건 들어가지 않, 않으려고 하는 노력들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즉흥적으로라도 약속을 잡아서. 밤 열 시 전에는 집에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비법. 어, 굉장히 또 열심히 활동을 하는 것에 대한 이제 다 그 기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야기를 굉장히 재밌게 나누고 있는 이 순간. 자, 그러면 보험 영업의 꽃이다라고 불리는 또 recruiting 도입에 대해서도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좀 놀란 부분이 김수림 에프씨님께서 지금 삼 차월에 벌써 세 분을 recruiting을 하셨다고. 이게 가능한 건가요?
가능했습니다. 일단은.
네.
<laughs> 지금 현재 남아 계신 분은 지금 두 분밖에 안 되더라고요. 네.
와, 그래도 대단하시네요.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일단 첫 번째, 제가 리쿠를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너무 조심스러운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아직 일을 많이 해보지도 않았잖아요. 그분들한테 어떤 것들을 비전을 보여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그분들과 함께 끝까지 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도 사실은 했어요. 근데 교육을 받으면서 그런 건 내가 고민하는 게 아니다라고 <laughs> 일단 얘기를 들었습니다. <laughs> 네, 저희의, 저희의 역할은 이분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고, 그리고 그분들은 오셔서 다른 우리 윗 그 선배님들에게, 그리고 부지점장님, 지점장님들에게 교육을 받으시면서 그분이 스스로 선택하고 가는 것이지 그것까지 내가 생각할 건 아니다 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어.
그러고 나니까 아, 그래? 라고 조금 마음은 편해지더라고요. 이 지금 내가 이 일을 하게 됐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제가 이만큼의 성과를 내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무조건, 저는 무조건 던져봤습니다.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어때요? 라고. 그래서 그분들에게도 던지고 저랑 마주치는 모든 분들에게 던졌습니다. 보험이라는 부분에 대한 선입견을 깨는 것이 우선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보험을 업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위해서, 양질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 일을 하는 거야 라고 보험이라는 부분에 대한 선입견을 깨기 위한 노력들을 좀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세 분께서 너무나도 잘 활발하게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어, 성과도 또 좋으시잖아요. 그래서 동료 신인 에프씨님들께서도 지금 방송을 보시면서 좋은 부분들 도움을 받고 계시지만 또 궁금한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한 말씀씩 좀 도움이 되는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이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불안함을 많이 갖고 계세요. 내가 설계하는 게 맞을까?
내가 이걸 하는 게 맞을까? 내가 이 말을 건넸을 때 어떨까? 내가 이걸 오픈했을 때 어떨까? 이런 불안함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 보험이란 인식에 내가 너무 이렇게 수그러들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제가 그게 어때서 보험 설계사 뭐 해서 뭐 크게 포장할 필요도 없지만 뭐 이렇게 기죽을 필요도 없는 거고 그냥 꾸준히 확신 가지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힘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저희 동료분들한테도 항상 얘기 말씀드리고 같이 으쌰으쌰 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결국 또 나라는 시기가 꽃을 피우는 또 때가 다 온다고 하니까 그 때를 기다리면서 확신이라는 키워드를 또 마음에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확신하고 연결을 지어서 다 그 같은 얘기인 것 같기도 한데요. 일단 내가 내 자신이 설계사인 내 자신이 어떤 마인드로 그들에게 접근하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백삼십 세 이상을 살아가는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 에프씨들은 건강과 그리고 경제적인 삶의 안정을 위해서 양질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설계하는 삶의 설계사입니다. 그거 잊지 마시고요. 그런 마음으로 접근하시고 고객들 관리하시면 충분히 좋은 성과, 그리고 앞으로도 더 힘찬 선생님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윤예홍 에프씨님은 어떤 이야기 들려주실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 동기 신입들 중에 일 등을 했었습니다. 일 등을 하려고 해서 일 등을 한 게 아니라 이제 저희 지점장님이 정해주신 그 목표 에이엠피가 있었어요. 그 에이엠피에 다가가려고 매일매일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다 보니 그 목표 언저리까지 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입 에프씨 분들에게 그냥 막연히 하루하루를 살아가지 말고 첫 번째는 목표를 정해라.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굳게 나를 믿어라. 그리고 그 믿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간다면 그 목표 언저리쯤 가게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한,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세 분께 이제 이 마지막 질문을 좀 드리면서 오늘 아쉽지만 또 이제 클로징 타임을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어, 세 분께서는 인생에 있어서 지금 정말 좋은 성공들을 또 시작을 하셨고 성과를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인생의 나의 목표와 꿈이 있다면 어떤 꿈을 꾸고 계실지 궁금합니다. 자, 윤예홍 에프씨님께 먼저 들어볼까요?
꾸준히 좋은 실적 그리고 도입을 해서 어, 좋은 제가 원하는 위치에 가 있는 게 저의 첫 번째 단기적인 목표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회사 슈퍼독립본부 A 지점에 굉장히 훌륭하신 이사님분들 그리고 선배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저는 이사님들, 선배님들을 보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 꾸준히 한 가지 일을 오래 한다는 건 정말 존경스럽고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지금까지 아직 이십 대 후반이다 보니까 뭔가 꾸준히 오랫동안 해온 일들이 없었는데 뭔가 이사님들을 보면서 꾸준히 오랫동안 하-, 한번 그 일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해보자. 그러니까 저의 좀 목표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나중에 꾸준히 하셔서 또 좋은 모습으로 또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김수림 에프씨님의 꿈도 들어볼까요?
저는 일단 단기적인 목표는 당장 내년에 지에스엘이 가는 거고요. 그리고 또 조금 더 장기적인 목표는 전원주택 <laughs> 두 채를, <laughs> 네. 뭐 사 층짜리 전원주택 두 채를 사는 것, 짓고 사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꿈을 구체화시켜야지 잘 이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두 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마지막으로 또 우리 손예서 에프씨님의 꿈도 들어볼까요?
제가 열심히 진취적으로 살고 했는데 애 세 명을 낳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생은 계획하는 게 아니다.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더라. <laughs> 어, 네.
웹툰에 나오는 것 같네요.
어, 그냥 열심히 오늘을 쌓아서 좋은 내일을 만들고 이걸 꾸준히, 그리고 바람과 찬바람이 불 때도 힘들 때도 잘 견뎌갈 수 있는 힘이 되기를, 오늘이 되기를 매일 아침 기도하면서 제가 지내고 있습니다. 처음에 저차월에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지만 이게 분명히 중간에 힘들 수도 있고, 어, 많이 벌 수도 있지만 못 버는 날이 올 수도 있겠지만 그냥 꿋꿋이 잘 이겨내 가면서, 어, 행복하게, 아, 타인의 행복도 중요하지만 저는 에프씨를 선택한 게 제가 행복하고 싶어서 들어온 게 있거든요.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
오늘 귀한 말씀 나누셔서 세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전에 성공하는 비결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결단코 포기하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에프씨라는 자리에 서 있는 여러분들은 현재 도전 중입니다. 아, 지금의 도전을 성공으로 만들 수 있도록 포기하지 말고 영업활동과 recruiting 계속해서 열심히 이어가시기를 응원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